<laughs> 반짝반짝반짝. 고래, 고래, 고래 너무 좋아요. 짹짹이도 너무 좋아요. 나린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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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은데? 물속에 풍덩풍덩 빠져있는 것 같아. 짹짹이는 하늘을 훨훨 나는 것 같고, 이거는 첨벙 첨벙 고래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 지금 새벽 3시인데 이제 그만할까? 어머. <laughs> 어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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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 첨벙 고래가 잠수를 참 잘해요. 오, 보라색 끝났어? 이제 그만하자.